자, 그러면 세 번째 색깔이에요.
신기하네요.
네.
네네.
우리가 세 번째 고른 색깔은 뭐냐면요.
네.
앞으로 내가 해야 할 것들에 대한,
해야 할 것.
내가 앞으로 꼭 해야 할 것,
앞으로.
네.
그리고 목표 달성을 위해 내가 미래에 갖추어야 할 것들에 대한, 그거에 대한 증빙입니다.
네. 네.
자, 어떤 색깔 고르셨어요, 대구 때?
저는 초록색을 골랐어요.
어머!
초록색이요.
네.
저희 다 초록색이에요.
진짜로? 어머, 정말이에요?
아니, 진짜로가 아니라요. 여기 녹색, 저 초록색, 여기 초록색.
예.
아, 그렇구나. 그럼 초록색을 누가 읽어주실까요?
네, 한번 읽어봐 주세요.
어이구, 제가요?
자, 한번 읽어보실래요?
네.
네.
초록색, 편안한 사람들과의 의미 있는 관계 형성을 통해 나의 가치를 찾아보자. 인생의 즐거움을 찾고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계기를 통해 상실과 무기력에서 벗어날 수 있다.
네.
밥 우리 회식하라는데요, 지금?
어떻습니까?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숙제가 하나 더 남았어요.
<laughs> 처방전이 내려졌어.
아까 우리가 도망가고 싶다라고 한 것 중에 스티커 제일 많이 받은 거 있잖아요.
네.
네네네.
네, 걔하고
네.
네.
지금 제일 세 번째 고른, 마지막 세 번째 고른 색깔하고의 연관성을 한번 지어보실래요?
네. 아,
아, 그 색깔하고요?
네.
네.
음.
알겠습니다.
뭐
예.
뭐 어떻게
오셨나요?
네, 뭔가.
네, 그분이 오셨답니다.
네, 기분이 왔어요.
<laughs> 자, 한번 읽어보세요.
초록색을
그렇죠. 초록색하고 내가 지금 현재 요 스티커를 제일 많이 붙인 거, 그거하고 지금, 요거 두 개예요.
음. 네네. 아, 네네.
그죠?
네.
스티커 색깔이 똑같아요.
네.
그죠?
편안한 사람들과의 의미 있는 관계 형성을 통해 나의 가치를 찾아보자. 인생의 즐거움을 찾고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는 계기를 통해 상실과 무기력에서 벗어날 수 있다.
자, 그러면 요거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네. 세상의 중심은 나란다. 실수해도 괜찮아. 도망가지 마. 라고 돼 있네요.
뭔가 오시나요? 그분이 오셨어요?
네네.
네, 그분이 오셨답니다.
네네.
<clears throat>
자, 우리 천안댁 제일 많이 붙인 스티커 제일 많이 받은 뭐예요?
네. 내 잘못이 들통났을 때.
네, 자, 초록색을
아,
네.
소리내지 않고 나한테 읽어줍니다.
음.
네.
그분이 오셨나요?
읽었어요. 아직 좀 덜하는. <laughs>
<laughs> 그분이 조금, 아직 좀 덜 오셨답니다.
네. 네, 좀 더.
네.
네.
아니, 우리를 만나래.
아,
아,
기다린 게 아니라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네.
자,
편안한 사람을